혹시 여러분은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오랜 세월 외국에서 살다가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날. 공항 게이트를 지나 나오자마자 마주한 가족의 표정이 반가움보다 어색함으로 다가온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은 10년간 미국에서 생활하다가 은퇴 후 한국으로 돌아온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가 한국 땅을 밟은 후 마주한 현실, 우리가 은퇴를 준비하면서 놓치기 쉬운 진짜 문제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남성, 64세의 김재윤 씨는 미국 시카고 교외에서 10년간 살았습니다. 퇴직 후 영어를 배우며 새 삶을 찾겠다며 아내와 함께 이민을 선택했습니다. 처음 몇 년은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맑은 공기, 친절한 사람들, 안정된 생활비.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한국에 남은 가족, 특히 부모님의 건강 문제와 자녀의 결혼을 계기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부부는 이제 돌아갈 때가 됐다고 결심하고 귀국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인천공항에서 그를 맞이한 건 환한 미소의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오랜만에 본 아들은 "아, 아버지 오셨어요" 하고 짧게 인사했고 며느리는 살짝 고개만 숙였습니다. 심지어 손주는 그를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김 씨는 그 순간 자신이 이방인이 되었다는 걸 실감했다고 말합니다. 그는 한국으로 돌아왔지만 그가 떠날 때의 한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귀국 후 가장 먼저 닥친 문제는 정착 비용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집을 팔고 들어온 돈은 있었지만 한국의 물가와 주거비는 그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서울 근교의 작은 아파트를 구하려다 보니 세금과 중개비까지 포함해 미국에서의 자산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국민연금은 10년간 납부 공백이 있었고 미국 사회보장연금은 한미협정상 일정 부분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매달 생활비는 빠듯했고 그는 한국이 이렇게 비쌀 줄 몰랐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심리적인 충격은 더 컸습니다. 한국 사회의 속도는 너무 빨랐습니다. 10년 전 그가 떠날 때만 해도 익숙했던 지하철 노선은 복잡해졌고 은행은 자동화되어 창구 직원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는 작은 일에도 긴장했고 사람들과 대화할 때 어딘가 말이 맞지 않는 듯한 이질감을 느꼈습니다. 친구들에게 연락을 해봐도 대부분은 다음에 보자는 말로 미루기 일쑤였습니다. 그가 그토록 그리워하던 내 나라 사람들은 이미 각자의 삶에 바빴습니다. 그의 아내는 더 힘들었습니다. 미국에서 교회 친구들과 함께하던 공동체 생활이 사라지자 하루 대부분을 TV 앞에서 보냈습니다. 이웃과도 말을 섞기 어려웠고 그나마 딸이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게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부부는 어느새 서로를 탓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귀국하자고 했잖아. 당신이 미국 생활이 힘들다 그랬잖아. 이 말다툼은 점점 깊어져 결국 서로 말을 아끼게 되었고 침묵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의 사연이 아닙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역이민 은퇴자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50대 후반이나 60대 초반에 해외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이들은 대체로 두 가지 공통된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부모나 자녀 문제 같은 가족 요인, 둘째는 의료 접근성이나 언어 문제 같은 실생활 불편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하는 건 귀국 후의 심리적 정착 비용입니다. 돈보다 더 큰 장벽은 관계의 거리와 정체성의 혼란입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은 짧지 않습니다. 한국은 그 사이 완전히 달라졌고 사람들의 생각과 관계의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오랜 외국 생활을 통해 형성된 나만의 리듬이 한국의 빠른 호흡과 부딪히는 순간 많은 은퇴자들은 불안과 상실감을 동시에 경험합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는 기대와 현실의 차이에서 가장 큰 상처를 남깁니다. 김 씨처럼 가족이 반겨줄 줄 알았다는 믿음이 깨지는 순간 은퇴자는 심리적으로 깊은 외로움에 빠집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경우를 역이민 쇼크라고 부릅니다. 낯선 외국에 처음 정착할 때 겪는 문화 충격만큼 본국으로 돌아와 겪는 역문화 충격이 크다는 뜻입니다. 특히 한국은 가족 중심의 사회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각자의 삶이 분리된 개인 사회로 빠르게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부모가 자녀 집에서 함께 사는 구조도 아니고 가족 모임조차 1년에 몇 번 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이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귀국 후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귀국 전 재정 시뮬레이션을 반드시 해봐야 합니다. 한국의 생활비 구조, 세금 체계, 의료비, 임대료 등을 세밀하게 계산하고 예상보다 2030% 여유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사회적 관계의 재건을 계획해야 합니다. 귀국하자마자 친구나 가족에게 기대는 건 위험합니다. 오히려 자신이 먼저 동호회, 지역 모임, 봉사단체 등 외부 활동에 참여하며 새로운 관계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심리적 decluttering이 필요합니다. 즉, 내가 기억하는 과거의 한국과 지금의 한국은 다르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변화한 사회 속에서 다시 배우고 적응하는 과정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게 실패가 아니라 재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의 관계를 새로 설정하는 대화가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도움을 기대하기보다는 각자의 경계를 인정하고 독립적인 생활 방식을 존중해야 합니다. 김 씨는 귀국 1년이 지난 지금 새롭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영어 강좌를 맡으며 젊은 사람들과 교류하고 아내는 주민센터의 요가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야 조금 익숙해졌어요. 한국은 낯선 나라였지만 다시 내 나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가 마지막에 남긴 이 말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한 번의 이주입니다. 익숙한 곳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두 번째 이민의 시작이죠. 귀국을 꿈꾸는 분들이라면 단순히 몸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을 먼저 바꾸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가족이 당신을 반겨줄지보다 중요한 건 당신이 새 삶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귀국의 시작입니다. 은퇴 후 귀국이라는 결정은 단순히 집으로 돌아간다는 물리적 이동이 아니다. 그것은 인생의 한 장을 완전히 덮고 새로운 장을 펼치는 심리적 이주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 과정을 너무 가볍게 생각한다. 한국이니까 괜찮겠지, 가족이 있으니까 외롭지 않겠지라는 막연한 믿음으로 돌아오지만 정작 한국 사회는 그들의 기억 속 한국과는 전혀 다른 곳이 되어 있다. 이 간극이 커질수록 귀국 후 우울감과 불안은 깊어진다. 한국으로 돌아온 은퇴자들의 가장 큰 착각은 한국은 나의 고향이라는 확신이다. 하지만 10년, 20년이라는 세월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사회 구조와 문화의 변화를 만들어낸다. 귀국한 이들이 마주하는 현실은 한국의 현재이지 그들이 떠날 때의 과거가 아니다. 언어는 같지만 대화의 맥락이 달라져 있고 관계는 가족 중심에서 개인 중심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많은 역이민자는 한국 땅을 밟는 순간 반가움보다 이질감을 먼저 느낀다. 그것이 바로 역문화 충격이다. 미국, 캐나다, 호주 등지에서 10년 이상 거주하다 귀국한 사람들 중 상당수가 한국에서의 첫 1년을 혼란이라고 표현한다. 아침마다 마주치는 뉴스의 속도, 거리의 소음, 사람들의 표정 하나까지 다르게 다가온다. 누군가는 그것을 내가 알던 한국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누군가는 내가 한국인인지 모르겠다고 말한다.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이 그리워했던 고향에서 자신이 이방인이 되는 것이다. 그 원인은 단순히 문화의 차이가 아니라 정체성의 재배치에서 비롯된다. 해외에서의 생활은 우리를 새롭게 정의하게 만든다. 우리는 스스로를 한국인 이민자 혹은 글로벌한 존재로 인식하며 살아간다. 그러나 귀국과 동시에 그 정체성은 사라진다. 한국에 돌아오면 이민자도 아니고 현지인도 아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한국인인데 좀 다른 사람으로 본다. 바로 이 모호한 경계가 귀국자들을 힘들게 한다. 그 과정에서 가족 관계는 또 하나의 시험대가 된다. 오랜만에 만난 자녀와의 관계는 예전과 다르다. 그들은 이미 독립된 어른이고 당신은 그들의 일상에서 벗어난 존재다. 부모와 자식이라는 이름은 같지만 관계의 구조는 변해 있다. 귀국한 부모가 자녀 집에 머물거나 손주를 돌보며 보람을 느끼려 하지만 그 기대가 충돌을 부른다. 자녀 세대는 부모의 귀국을 환영하지만 동시에 공간의 공유를 부담스러워한다. 부모 세대의 희생과 헌신의 서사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현대의 가족은 감정적 유대보다 각자의 독립성을 중시하는 방향으로 이동했다. 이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면 상처만 남는다. 경제적인 부분도 마찬가지다. 귀국자는 종종 해외 자산으로 충분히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한국의 생활비 구조는 미국보다 절약적이지만 초기 정착 비용은 훨씬 높다. 전세금, 보증금, 세금, 건강보험료 등 숨은 비용이 많고 환율 변동으로 자산 가치가 줄어드는 경우도 흔하다. 특히 국민연금 수령 공백, 의료비 부담은 생각보다 크다. 미국에서는 보험이 모든 것을 커버했지만 한국에서는 본인 부담금이 적지 않다. 그래서 귀국 후 몇 년 만에 다시 해외로 나가거나 지방으로 이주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이들은 결국 이주와 귀국의 사이를 오가며 정체성의 흔들림 속에 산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은퇴 후 귀국을 앞둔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현실 감각의 회복이다. 과거의 한국이 아닌 지금의 한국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한다. 생활비 구조, 의료제도, 주거비용, 사회관계망의 변화까지 세밀히 조사해야 한다. 동시에 나는 왜 귀국하려 하는가를 진지하게 물어야 한다. 감정적인 그리움이 아니라 구체적인 이유와 목적이 있어야 한다. 예를 들어 부모님을 돌보기 위해 귀국한다면 그 기간과 이후의 삶의 계획까지 함께 세워야 한다. 단순히 가족이 있으니까 라는 이유로 돌아오면 그 가족이 더 이상 당신의 삶을 지탱하지 못한다. 심리적인 준비도 필수다. 귀국 전부터 한국 뉴스를 꾸준히 보고 온라인 커뮤니티나 SNS를 통해 변화된 사회 분위기를 익히는 것도 좋다. 귀국 후에는 자신만의 활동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취미, 봉사활동, 학습, 종교 모임 등 어떤 형태든 상관없다. 관계를 다시 짜는 과정이 필요하다. 한국에서의 삶은 속도보다 관계의 거리가 중요하다. 은퇴자는 더 이상 사회적 지위를 통해 연결되는 존재가 아니다.
스스로 관계를 만들지 않으면 누구도 당신을 불러주지 않는다. 또한 자녀 세대와의 관계는 함께 살기보다 함께 이해하기로 전환해야 한다. 과거처럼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 된 시대다. 자녀에게 기대기보다 그들의 삶을 존중하면서 나의 영역을 확립하는 것이 현명하다. 가족의 사랑은 함께 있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인정하는 태도에서 피어난다. 이런 관점의 변화가 있을 때 귀국 후의 삶은 비로소 안정된다. 끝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귀국은 끝이 아니라 또 한 번의 시작이라는 사실이다. 우리는 인생의 여러 단계에서 수많은 이주를 경험한다. 학교에서 사회로, 직장에서 은퇴로, 타국에서 고향으로. 그때마다 우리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자신을 다시 정의한다. 귀국 역시 마찬가지다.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미래로 향하는 또 다른 이동이다. 김재윤 씨가 말했듯 한국은 낯선 나라였지만 다시 내 나라로 만들어가고 있다. 이 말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성장의 선언이다. 그는 한국을 다시 배우고 자신을 다시 세우는 과정 속에서 진짜 귀향을 이뤄냈다. 은퇴 후의 귀국은 결국 자신과의 화해다. 가족이 나를 반기지 않더라도, 사회가 예전과 다르더라도 나는 여전히 나라는 존재로 서 있어야 한다. 외로움을 인정하고 변화에 순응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용기. 그것이야말로 귀국 이후의 진짜 성공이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어떤 형태로든 돌아오게 된다. 그때 중요한 건 세상이 나를 맞이하는 표정이 아니라 내가 세상을 맞이하는 마음이다.